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올해 HD현대중공업에 입사한 특수선 디지털 혁신팀 이수미 엔지니어입니다.
선장 설계부 전승혜 엔지니어입니다. 네, 출근 준비 모두 마쳤으니 바로 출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엔 날씨도 많이 풀려서 걸어서 운동 삼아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출근을 하면 가장 먼저 일단 컴퓨터를 켜서 전날에 제가 못 봤던 메일이나 회의 일정 그리고 교육 일정들을 꼼꼼히 확인해 회사에서 노트도 아주 요긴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현재 조선산업 이슈나 이제 업계 동향 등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책임님이 발렌타인데이라고 초콜릿을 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도 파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출근 버스 내려서 한번 사무실로 <laughs> 걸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Yeah.
분이 되는데
네네네.
I was all alone before I met you.
이 자료를
Heartbroken, all up in my chest, and had me thinking, damn, all I really needed was some glue. But then you came and caught my eye. One night stand to a 1 week ride, oh my. Now you got me thinking, damn, all I really need is
저는 제 이름이 박힌 명함을 이제 신청할 수 있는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인턴 때 멘토님께서 저한테 명함 한 장을 주셨었는데 HD 현대 로고가 박혀 있는 그 명함이 가장 인상이 깊어서 저도 입사하자마자 바로 지금 명함을 신청했습니다.
부모님은 어디 내놔도 뭐든 <laughs> 잘할 것 같다고 그렇게 반응을 해주셨고, 제가 친구들한테는 소식을 전할 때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가지고 울면서 전화를 했는데 친구들이 아, 진짜 축하한다고 사실 될 줄 알았다고.
캐드 교육 들으러 가보겠습니다. 메모해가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요. 꼭 열심히 배워서 부서에 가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단기적인 목표는 지금 배우고 있는 교육을 잘 받아서 회사 업무에 빠르게 적응하는 것이고, 이제 그 이후에는 이제 선장 설계부에서 설계자로서 책임을 다할 수 있는 엔지니어가 되고 싶습니다.
회의가 있어서 회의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월 14일 보고드렸던 조선업 특성을 반영해서 FE파에서.
하이클래스라는 플랫폼을 이용해서 그거를 들으면서 좀 제 역량을 강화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저희 부서에서 관리하는 프로그램 인수인계를 해주신다고 하셔서
네, 제가 설명드릴 부분은 특수선 파도 시스템.
부서에 계신 멘토 선배님이나 다른 책임 선배님들도 너무 따뜻하게 잘해주셔가지고 사실 되게 적응 잘 하고 있는 것 같고 부서에도 벌써 약간 정이 든 것 같습니다. 특수선 설계 동기들이랑 같이 점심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의 점심 메뉴 치즈 돈가스입니다. 현대중공업 식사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메뉴가 세 가지가 있어가지고 매일매일 그때 먹고 싶은 거를 골라서 먹을 수 있는 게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도 혹시 한 번만.
예, 해주세요.
이거 상품인가요?
네.
어제 명찰이 나와서 엄청 많은 명찰을 받으셨겠네요. 이렇게 명찰을 새로 달았습니다. 예.
탁구 치러 왔습니다. 선체랑 선장 대결하고 있습니다.
제일 도움이 됐던 거는 되게 HD 현대중공업 관련된 사이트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공식 홈페이지들. 거기에 보면 이제 직무에 대한 상세한 설명들도 있고 우리 HD 현대중공업에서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너무 잘 알려져 있어서 그런 메뉴 하나하나, 보고서 하나하나를 좀 읽으면서 도움을 많이 받았던 것 같고,
멘토님과 빠르게 친해졌던 것이 성공적인 인턴 생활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퇴근 전이든 출근하고 나서든 한 가지씩 꼭 질문을 준비해서 질문을 드려서 멘토님과 빠르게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What are you saying? Not the time or the place, baby, it's not right. It's not right, no.
퇴근 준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내일 만나.
그 루틴을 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Oh, no way though.
그리고 신입사원들 모여서 회식하고 있습니다.
퇴근 중인데요. 이제 동기들이랑 만나서 시간을 보내기로 했는데 친구 hi. <laughs> 오늘의 저녁 메뉴
처음 때랑은 조금 다른 게 이제 느껴져. 첫 월급 어디 썼는지.
사내 TV에 무슨 응모하면 팀 사람들 같이 보내준 신입사원의 포부 한번 들려주시죠.
할 수 있다. 무엇이든 할 수 있다.
진짜 별로. HD의 약자를 내가 어제 배웠거든.
할 수 있다.
다 해보자.
HD.
할 수 있다. 다 해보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다 해보자.
다 해보자. 아, 뭐야?
어제 내가 배웠던 건 하면 된다였어.
<laughs> 오.
저희 HD 현대중공업은 사실 이 대한민국 제조업의 핵심 분야인 중공업 분야를 맡고 있다 생각하는데, 제가 이 업무하는 이 자리에서 조금이라도 더 열심히 해서 제 작은 날갯짓으로 저희 HD 현대중공업과 이 대한민국에 좀 기여하는 그런 <laughs> 직원이 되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 기숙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인턴 생활하면서 이제 부서에서 영어로 업무 전환을 하시는 선배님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부족한 영어 실력을 조금 더 키우기 위해서 영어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I'm staying there for 15 days. 좀 현대중공업 신입사원 이렇게 생활하고 있다는 모습, 정말 많은 사람들과 인사하고 같이 지내고 하면서 많은 재미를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을 믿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인턴 생활하면서 전환이 될 수 있을까? 내가 정규직이 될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도 있기는 했는데 그냥 하루하루 앞에 놓여진 일 열심히 하다 보니까 내가 그 결과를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얼마나 더 배우고 성장하는지에 더 초점을 맞출 수 있어서 그 부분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준비하는 과정에서 조금 많이 떨리기도 하고 했던 것 같은데 정말 열심히 하시면 꼭 좋은 결과 있으실 거라고 응원해드리고 싶고 꼭 회사에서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